전화가 울렸어요. 그건 내 아빠의 전화였는데 고향인, 죄송한데, 고향인 Y2E에서 온 아빠 전화였어. 그래서 아빠가 얘기하길 너 take off 할 수 있니? But 아니에요. 시간 좀 낼 수 있니? 일주일? 그가 물어봤는데 너의 나니타마 할아버지가 네가 여기에 오길 원한대. 하지만 아빠, 나는 대답했어. 나의 보스가 허용해주지 않을 거예요. 내가 take off 하는 걸, 더 이상의 시간을 그렇게 휴가를 내고 take off 하는 거 허용해주지 않을 거예요. 평소에 좀 갖다 썼나 봐요. 뭐 이렇게 온 거 보이시죠? 그랬더니 전화기가 어떤 상태로 변했어? 조용한 상태로 변했어. 그리고 나서 나는 들었어. 할아버지가 말하는 걸 들었어. 힘이 없나 봐요. faintly하게, 희미하게 말하는 걸 들었대. 나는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, 손자야. 나 가야 돼. 무라파라로. 목적, 뭐 하기 위해? 와카파파를 끝내기 위해. 나 거길로 좀 데려다 줘. 혹시 이런 거 물어볼까? 요거는 이거겠지. 그리고 이거는 이거겠죠. 아마도. 서둘러라. 나 아마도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진 않아. 그러니까 이제 좀 돌아가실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이거지. 나는 그때 딱 알았어. 내가 선택지가 없다는 걸. 그래서 알았어요, 할아버지. 나는 대답했어. 한숨과 함께 대답했어. 그러면서 제가 갈게요. 이랬대. Sometime 동안, 한동안 할아버지는 되게 바쁘셨대. 뭘 적느라고. 그 마을의 계보학, 그러니까는 뭐 마을 족보 같은 거죠. 뭐라고 알려져 있는, 이름이 와카파파라고 알려져 있는 계보를 쓰느라고 바쁘셨대.
이거는 두 가지를 좀 말하고 싶은데 첫 번째는요. 이게 in이 생략된 건데 사실 이거 ing 하느라 바쁘다란 뜻이에요. 그러니까 저 자리에 ing가 올 수밖에 없는 거야. 쓰느라고 바빴으니까요. 또 하나는 이 had pp가 왜 여기 있냐 이건데 뒤에 보면은 had pp가 한 번 더 나오니까 걔까지 해서 쫙 얘기를 할게요. 와카파파는 있었어. 그의 오래된 집에 있었는데 하지만 그때 뭐가 왔어? 한밤중에 화재가 온 거예요. 그리고 그 한밤중에 화재가 run through 집을 홀라당 다 통과해서 태워먹었고 파괴해버렸어. 우리의 과거를. 여기서 우리의 과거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 와카파파나 뭐 거기 담겨있는 추억들을 얘기하는 거겠죠. 그 집에 있는. 그래서 얘네 두 개 병렬. 여기 had pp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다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. 쓰느라 바빴고 집에다가 와카파파 냅뒀고 근데 불났잖아요. 그러니까 came으로 비교 대상을 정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제일 적절한 것 같아요. 화재가 언제 왔어요? Came 옛날에. 근데 할아버지가 그거 와카파파 쓰느라고 바쁜 거 언제야? 옛날. 그리고 그걸 보관해놨던 거 집에다가 그거 언제야? 그것도 더 옛날. 이해되셨죠? Came과 비교했을 때 더 옛날이라서 had pp 썼어요. 그리고 여기 필수는 아닌데 지금 서술어 도치가 일어났거든요. 저 fire를 뒤쪽에 which ran through the house 얘네가 꾸며줘야 되니까 and wait 적용시키려고 도치시킨 거죠. 굳이 만약에 저기 which ran through 제가 없었으면 이거였을 텐데 이 부사어를 앞으로 빼면서 요렇게 도치가 일어난 거죠. 그래서 but then 다음에 came이 옵니다. 오로지 하룻밤 만에 모든 것, 우리가 알았던 모든 것이, 요때 분사는 완료의 의미죠. 다 사라져버렸어. 나니타마는, 할아버지는 절망 속에서 계속 어떤 상태를 유지했어요? 머물러 있는 상태를 유지했어요. 그러니까 계속 머물러 있었다. 그의 딸이랑. 그게 히라니야? 하이라니야? 고모랑 그렇게 있었대요. 그 과거의 잿더미 밖으로 나올 길을 찾으면서, 그러니까 이 화재를 극복할 방법을 찾으면서 할아버지는 쓰기 시작했어. 와카파파를 다시 쓰기 시작했어. 그의 떨리는 손으로. 어씨. 그는 읊조렸어요. 아, 그리고 이제 이 얘기 좀 하자. 지금 여기 등장인물이 아빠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이제 할아버지도 있고 뭐 아빠도 있긴 있어요. 그리고 뭐 뒤에 보면은 뭐 할아버지 친구도 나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여기 he 나올 때마다 내가 이게 다 이게 뭐다 이게 뭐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요. 여러분이 적절히 판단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할아버지죠. 뭘 그렇게 읊조렸냐? 조상들의 이름을 읊조렸어. 막, 어씨, 외우고 있었나봐. 그렇게 읊조리면서, 조인시켰죠. 과거를. 현재에다가 한 번 더. 과거를 현재에다가 한 번 더 조인시켰다는 얘기는 뭐야? 과거를 다시 한번 현재로 가져온 거지. 기억해내려고. 여기서 go는 가다가 아니에요. 마을은 어떤 상태로 변했어요? 이게 이동이니까 일로 간 거잖아. 조용한 상태로 변했고요. 조용했고요. 조용해졌고요. 그리고 귀 기울였어. 그의 읊조림에.
그의 목소리는 막 이동을 했어요. 뭘 따라서? 우리 계보의 그 라인을 따라서. 그러면서 찾은 거야. 거슬러 올라가서 찾았어. 막 수세기를 가로질러 거슬러 올라가면서 우리 이 계보의 라인을 역으로 올라가면서 찾았어. 우리 가계의 계보의 혈통을. 때때로 어떤 라인도 있었냐? 기억해내기 어려운 라인도 있었어. 그럴 땐 그의 목소리가 갑자기 멈췄어요. 읊조리던 chant 중간에. 그러면 마을도 기다렸어. 걱정되는 silence, 조용함과 함께. 자, 이거 뭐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무슨 무조건 사람이면 수동 아니면 능동 이러지 마시고 지금 생각해 봅시다. 걱정을 시키고 있는 건 할아버지의 침묵이고 이 마을의 침묵은 그 모습을 보면서 걱정되는 침묵이잖아요. 이 silence가, 이 마을의 silence가 누굴 걱정시키지 않는다고. 여기 수동 오는 게 맞다고요. 그죠? 그래서 멈췄고 뭐 언제까지? 다음 이름이 터져 나올 때까지 그의 입 밖에서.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할아버지는 거의 2시간을 썼대요. 와카파파의 대부분을 이렇게 모으는 데다가. 아우, 이거 지겹죠? 이거 술 취하다가 아니라 낚아채다 뭐 이런 거예요. 그럼 이거 진주어로 봅시다. 2V 하는 거에 A에게 B를 가져간 거죠. 그럼 이거 이쁘게 얘기하면 뭐예요? A가 2V 하는 거에 B가 든다. 이렇게 되죠. 그럼 이거 봐봐. A에 해당되는 게 뭐야? 할아버지지. B에 해당되는 게 뭐예요? 이거죠. 그럼 어떻게 돼? 할아버지가 대부분의 와카파파를 모으는데 거의 2시간이 썼다. 이거죠. 하지만 여전히 잃어버린 이름들이 있었어.
그가 채워 넣을 필요가 있는 이름들이 있었어. 그래서 지금 그는 원해. 뭘 원해? 내가 태워다 주길, 그를. 무라파라로. 뭐 하기 위해? 그의 작업을 끝내기 위해. 뭐 무라파라에 누구 있나봐? 내가 알기로 할아버지 친구 뭐 그런 거 있어요.